공이사팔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이화전기입니다. 이화전기, 은, 는 동사는 무정전 전원장치, 몰드 변압기, 정류기 등 다양한 전원공급장치 및 전력변환장치를 생산 공급하는 회사로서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오일 설립되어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전력변환장치는 사용하는 곳에 따라 전력을 다양하게 변환하여 제품의 부가가치를 높여주는 기술임. 전력변환기기 산업은 경기선행지수가 올라갈수록 수요가 증가하는 경향이 있음. 일부 핵심 부품의 해외 의존도가 높아 환율 변동으로 인한 위험성이 존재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유피에스, 무정전 전원장치 및 몰드 변압기, 정류기, 통신용 정류기 포함 등 다양한 전원공급장치 및 전력변환장치를 생산, 공급하고 있음. 대시 발전소, 대규모 시설단지, 산업전원설비, 전산센터 등의 민간 분야와 철도, 지하철 등의 공공 분야 및 방산 분야의 사업 영역에 진출해 사업을 영위 중임. 대시 주요 매출처로는 인천국제공항공사, 한국전력공사, 한화시스템, 삼성에스디아이, 국군재정관리단 등이 있음. 재무 대시 두차전지, 방산, 원전산업 진출 등을 통한 사업 다각화에 주력하였으나 주력 제품 무정전전원장치와 주파수 변환기를 제외한 전반적인 제품의 수주 부진으로 전년 대비 매출 감소 대시 매출액을 상회하는 원가 및 판관비 부담으로 영업적자를 지속한 가운데 관계기업 투자 손상 차손 증가 등 영업외 수지 저하로 순이익은 전년 대비 적자 전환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 및 기업들의 설비 투자 위축으로 전반적인 제품 수주 회복은 지연될 것으로 예상되나 폐플라스틱 재활용 시장 진출 등으로 매출 회복 일부 가능할 듯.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기준 장마감 이화전기의 시가총액은 천팔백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이화전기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사백구십이 위입니다. 이화전기의 상장 주식수는 이억 백구십구만 구천사백팔십팔 주입니다.
이화전기의 액면가는 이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이화전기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육 점 육칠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영 점 팔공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칠백구십팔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천칠백칠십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삼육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칠백구십팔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오일 배, 천칠백칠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삼십칠억 원, 마이너스 삼십억 원, 마이너스 이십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백구십구억 원, 이백칠십칠억 원, 마이너스 팔백삼십사억 원입니다. 이화전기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육십삼 번지 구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칠백육십일 점 오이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칠십오 점 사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오 점 오팔 마이너스